시작하겠습니다. 명심보감 안의편입니다. 음부터 읽겠습니다. 안의 편이요 안시가훈의 왈 부유인민이 후에 유부부하고 유부부 이후에 유부자하고 유부자 이후에 유형제하니 일가지치는 차삼자이 차삼자이 이로되 자자이왕으로 지우구족히 개본어 삼친언니라. 고로어인 고로어 인륜의 위중냐니 불가부독이니라. 창자왈 형제는 위수족이요 처자는 위의복이니 의복파시엔 갱득신 이언니와 수족단시엔 난가속이니라. 소동파운 부불친해 빈불소는 차시인간 대장부요 부즉진해 빈즉퇴는 차시인간 진수배니라. 해석하겠습니다. 오늘은 양이 많지 않아서 일찍 마칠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안의 편이요, 편안한 오르의 책편, 의에 편안히, 편안히 하는 편이요. 안시 가훈애왈. 이 얼굴 안자가 성씨 안자가 됩니다. 예, 공자님 제자 안연이라는 분이 이 얼굴 안자 안씨이시죠. 그 성씨씨 집가 가르치룬 가로왈 안시 가훈에 말하기를.
부유 인민이 후에 유 부부하고, 이게 이제 남편부 지아비부 그러는데 여기에서는 무릇부 대개부 그렇습니다. 있을유 사람인 백성민 마리을이 뒤후, 있을유 남편부 아내부. 무릇 또는 대개 인민이 있는 후에, 예, 사람과 국민이 있는 후에 부부가 있고 그렇습니다. 유 부부이 후에 유 부자하고 있을유 남편부 아내부, 아니죠, 여기, 여기죠. 있을유 남편부 아내부 마리을이 뒤후 있을유 아버지부 아들자. 부부가 있는 후에 아버지와 아들이 있고 부자가 있고, 있을유 아버지부 아들자 마리을이 뒤후 있을유 형형아우제, 부자가 있는 후에 형제가 있으니. 일가지 친은 차삼, 네, 이렇게 적겠습니다. 차삼 자이 이으라 그렇습니다. 한일 집가 갈지 친할친 어버이친, 여기에서는 친할친으로 합니다. 이차 석삼 사람자 마리을이 따름이 뿐이 어조사의 그렇습니다. 한 집안의 친함은 이 세 가지일 따름이라 그렇습니다. 이걸 삼친이라고 합니다. 삼친. 뒤에 삼친이란 말이 나오는데 삼친은 여기에서 나오는 부부, 부자, 형제를 일가 삼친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넘기겠습니다. 자자 이왕으로 지우 구족히 개 본어 삼친원이라. 여기에서 스스로 자자인데 여기에서는 붙어자 합니다. 붙어자. 또 말미암는다는 뜻도 됩니다. 이자, 써이, 갈왕, 이를지, 어조사우, 아홉구, 결의족, 다계, 근본본, 어조사어, 석삼, 친할친, 어버이친, 어조사언. 해석하겠습니다. 이로부터, 여기 이, 여기에서 이것이라는 것은 삼친을 말합니다. 이로부터 써 감으로, 어조사 우자는 애가 되죠. 구족에 이르리. 구족은 이 나가 하나가 되고요. 나보다 위로 사 대, 나보다 밑으로 사 대. 그러니까 내, 나보다 위로 일대가 아버지, 그 다음에 할아버지, 그 다음에 증조 할아버지, 그 다음에 고조 할아버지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나보다 밑으로가 아들, 손자, 증손자, 현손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까지 합쳐서 구족이라고 합니다. 고조 할아버지부터 현손까지 이르는 그 집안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구족에 이르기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로부터서 가므로 구족에 이르기까지 다 삼친의 근본함이라. 삼친에서 구족이 나온다 그 뜻입니다. 고로어 인륜의 위중냐니 불가부독이니라. 연고고 어조사어 사람인 일륜륜 차례륜 되리 무거울중 어조사야 아니불 옳을까 아니불 돈독할독 도타울독도 됩니다. 그러므로 인륜에 중함이 되니 삼친이 중함이 된다는 뜻입니다. 삼친에서 구족까지 가는 것이고 한 가정이 국가가 되고 국가가 천하, 세계가 되고 그런 거죠. 그래서 가히 도탑지 또는 두텁지 아니치 못할 것이니라. 돈독하게 아니하지 못할 것이니라. 그래서 부부관계, 부자관계, 형제관계를 두텁게 해야 된다 그 뜻입니다. 그 다음 하겠습니다. 장자왈 형제는 위수족이요 하겠습니다. 씩씩할장 아들자 가로왈 형형 아우제 대리 손수 발조. 장자 말하기를 형제는 수족이 되고 손과 발처럼 되고 그 말입니다. 처자는 위의복이니 예, 아내처 아들자 대리 오디 옷복. 예, 처자는 의복이 되니 의복 파시엔 갱득신이언니와 옷의 옷복 깨트릴 파 때시 다시갱 얻을 득 세신. 의복이 파한 땐 찢어지고 망가지었을 땐 다시 새 것을 얻거니와 수족 단시엔 난 가속이니라. 손수 발족 끊을 딴 때시 어려울란 오를까 이을소. 수족이 끊어진 때엔 가히 있기 어려우니라. 예. 장자께서 이제 형제를 처자보다 더 중요시해서 말씀하셨는데, 일단 시대적인 차이도 있고, 또 보통은 결혼을 해서 처자를 이제 처자가 생기면은 형제 간의 의가 멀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대하고는 맞지 않는 말씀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저 같은 경우는 모든 관계는 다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형제든 부녀, 부자간에든. 그래서 스스로가 어느 자리에서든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배웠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 말씀에서는 어, 처자가 보통 인간적으로 처자를 더 소중하게 다루다가 형제간의 의가 많이 끊기니까 형제간의 의에 대해서 예, 이어질 수 있도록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하겠습니다. 소동파운 부불친해 빈불소는 차시 인간 대장부요 하겠습니다. 예, 깨어날소 성시소, 그렇죠. 동력동 언덕파 이르른. 예. 부자부 아니불 친할친 어조사에 가난할 빈 아니불 성글소 멀소 이차 이시 사람인 사이간 큰데 어른장 사내장 지하비부 남편부, 그죠? 예. 사내부도 됩니다. 장부는 참 이렇게 사람다운 사람으로 지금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남자다운 남자를 장부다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여장부라는 말도 있는데, 지금으로 보면은 사람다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떳떳하고 꼿꼿한 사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동파 이르기를 부하다고 친하지 않고 가난하다고 멀리하지 않는다면 이는 차시 이것은 인간의 대장부요 했습니다. 부즉 친해 빈즉 퇴는 차시 인간 진소변이라. 부자부 곧즉 나아갈진 어조사해 가난할 빈 곧즉 물러날 태 이차 이시 사람인 사이간 참진 작을소 무리배 하겠습니다. 부한즉 나아가고 가난하면 물러나는 것은 이 차시 이것은 인간의 참으로 소인들의 무리니라 했습니다.
오늘 예, 금방 예, 얼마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양이 많지 않아서 쭉 해석 한번 하고 음 한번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의 편안한 편이요 안시 가훈에 말하기를 무릇 사람과 백성, 인민이 있는 후에 부부가 있고 부부가 있는 후에 부자가 있고 부자가 있는 후에 형제가 있으니 한 집안의 친함이라는 것이 이 세 가지를 따름이니 이것으로부터서 가무로 구족에 이르기까지 다 삼친의 근본함이니 그러므로 인륜의 중함이 되니 가히 돈독하지 아니치 못할 것이니라. 다음하겠습니다. 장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형제는 수족이 되고 손과 발이 되고 처자는 의복이 되니 의복이 파한 때엔 다시 새 것을 얻거니와 수족이 끊어진 때엔 가히 입기 어려우니라. 소동파 이르기를 부하다고 친하지 아니하고 가난하다고 멀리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인간의 참으로 대장부요. 부하면 나아가고 가난하면 물러나는 것은 이것은 인간의 참으로 소인의 무리이니라. 음 읽고 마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들어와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읽겠습니다. 안의 편이요 안시가 후내왈 부유 인민이 후에 유부부하고 유부부 이후에 유부자하고 유부자 이후에 유형제하니 일가지치는 자 삼자이라. 차자이왕으로 지우 구족히 개포너 삼친은이라. 고로 인륜의 위중년이 불가부득이니라.
창자왈 형제는 위수족이요 처자는 위의복이니 의복파시엔 갱득신이언니와 수족 단시엔 난가속이니라. 소동파운 부불친해 빈불수는 차시인간 대장부요 부즉진해 빈즉퇴는 자시인간진소배니라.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일찍 마친 것 같기도 한데, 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